반갑습니다. 김반장입니다. 자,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자, 올 한해 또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집에 드론 배터리를 관리하고 있는데 이게 화재 위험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 해서 생각 도중에 어떤 한 분이 짠! 자, 요거는 고장난 냉장고예요. 냉장고인데, 자, 이 안에 보시게 되면은 자, 드론 배터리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 이제 화재 노출이 있는데 그거를 좀 염려해서 원래는 보일러실에다가 놓을 수 있었는데 여기 좀 위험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드론 배터리 이 안에 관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놓게 되었습니다. 자, 이게 칸이 좀 좁은데도 이렇게 큰 용량의 배터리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10개에다가 밑에까지 하게 되면 한 13개 정도는 무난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하나를 뚫어서 열선을 넣어주게 되면은 이 안에 이제 배터리를 겨울 내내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이거를 또 저기 뭐야, 응달에 놓게 되면은 여름에도 열어 놓으면은 또 보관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화재에 노출 안 되게끔 이 안에다가 혹시나 모를 화재에 물로 된 거를 한 2개 정도나 몇 개 달아놔 줘도 좋을 것 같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드론 배터리 실내에 보관하고 계시는데 저처럼 이렇게 걱정이 된다면 이런 방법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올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